아,
아니 편한 대로 해라. 안 될 것 같으면 뭐.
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얘기하나.
나 그러면 저는 방송 안 할 거예요. 삐졌다 이런 얘기 또 하실까봐. 아니 그러니까 나는
방송을 왜 안 하노 미친놈아.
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재밌는 방송, 안타 서버를 좀 살리고 싶은 방송, 이런 방송 하고 싶다 이거지 내 말은.
방송을. 어? 그래 알았다. 아니 궁금해지면 대답은 해줄 수 있.
씨발 진짜. 자, 우리는 오늘 오만의 탑 3층 부적. 자, 아니 니 지금 중독이다. 중독이다. 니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 지금.
<laughs> 양무치가
니는 지금 치료가 필요.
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한 번이니까 제가 한 번에
아니 그래 한 번이니까 잠깐 있어봐. 아니
타자 쳐라 월드창에 지금 3층 이모테캐리 3층 그거라고.
잠깐
어어
잠깐 그냥 하지 말래.
와 제발 제발
아씨, 내가 할게. 지금 건들지 마라 이제.
날라갔나? 와 존나.
이거 확률 몇 프로입니까, 형님?
지금 이거는 할 필요가 없고 이거 지금 이거를 해야 되는데
이거는
다이아 얼마까지 써야 되는지 물어봐.
형님 다이아는 얼마까지 가능하십니까?
80만 다.
네 맘대로 막 하지 말래. 이거는 성적이 아니라서 물어봐.
아니 이게 제가 했던 게 아닙니다. 다솜이 형님 싱겁게 한다.
그럼 뭐 물 떠놓고 해야 되나? 뭐 해야 되나?
<laughs>
50만 해주세요 칸에.
50만. 와 진짜 이거 압박감이 제가 진짜 엄청 많이 받거든요.
70만 해주세요 칸에. 70만.
70만.
70만 해주세요.
와,
가자.
<clears throat> 잠깐만.
가자.
70만에서 못 뽑으면 사람 아닙니다, 형님.
진짜 닌 사람 아니다.
진짜로.
진짜 사람 새끼 아니다 니는.
그러면 네가 뽑아와봐.
아니 알았다 알았다. 아 맨날 뽑아면 또 삐졌네.
아니 해보라니까.
씨발 또 삐졌네. 또.
아니 내 부담감이 엄청나다니까 진짜.
알았다 알았다. 부담 안 줄게. 알았다 알았다. 부담 안 줄게.
아 성재야 니는 손 대지 말라니까. 아니 성재야 니는 아 40만이면 나온단다 태그.
아니, 뽑기는 제가 안 할게. 그러니까
그래.
아니 잠깐만 있어봐봐.
뽑기는 제가 안 할게. 그냥 이거. 자, 여기서 무조건 나온다.
몇 개씩 할 건데?
3개씩
세 개씩? 오늘
아니, 4개씩 해야 됩니다.
4개씩.
네 개씩? 세 개가 오늘 두 개나. 오늘 아 알았다.
아니, 이렇게 하면, 아니, 그러니까 도전을
네 개씩 네 개씩.
아 태극이 형님 이거 한 번에 몇 개씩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으세요?
와. 태그인 두 개씩 해주실 건데.
몇 개씩 하셨어요 태극이 형님? 와 그거 잘 안 나온다고?
그럼 나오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33455 했단다.
3, 4, 5, 5.
33455.
그럼 형님 55433.
잠깐만 내 건들지 말고 진짜.
한 방에 성공하면 어?
<clears throat> 예.
지대로 간다.
아니 형님, 태극 형님이 이렇게 해서 안 나왔다가 55 해서 나왔다는 거잖아요, 형님.
에?
아 이거 우리 모태배 형님 진짜 무조건 드실 수 있게끔.
아, 내 떨린다. 그래.
아 진짜 이게 중압감이 엄청납니다. 이게 진짜 제가 이게 뽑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제가 진짜 이게 이거를 또 맡아서 해야 된다라는 또 이 중압감이 엄청나거든요.
어어어어.
취소 취소.
이런 부정 탄다니까.
아, 진짜 씨발 좀 하지마. 니가 건들지 말라니까. 니 손 타면 씨발 다 부정 탄다니까. 건들지 마. 내가 알아서 하게. 그냥 놔두라 좀. 아, 옆에 이 새끼 묶어라. 니 손 그냥 니 손 묶고 있어라.
묶어.
그냥 니 건들지 마라 이거. 오가 아니라 첫 번째 지금 될지 안 될지도 모른다니까.
그러면 니 몇 개, 뭐 몇 개씩 하고 싶어?
태극 형이
니가 하고 싶은 개수.
아, 나는 3개 딱 하려고.
그럼 세 개 해, 세 개 해.
왜냐면 구경꾼 형님이 3개를 했다라고 뽑았다고 했거든.
3인법으로 해서 뽑았으면 맞아.
4개.
오케이.
오케이.
아, 형님들 이거 기 한번 몰아주시고 진짜 이거 좀 뜰 수 있게끔 우리 모태기 형님 이거 진짜 3층 마음대로 갈 수 있게끔 진짜 도와주십시오.
와, 진짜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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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진짜 3, 2,
와,
1 제발 진짜 도와주십시오.
뭐지 것 같은데?
떴다 떴다 떴다.
또. 위에 못 떠 깜짝 놀랐네. 씨발. 이거 너무 시간 오래 끌면 멘트 뜬대.
멘트 뜨면 난 더 좋지 진짜 솔직히. <clears throat> 하나씩 가볼게요. 벌써?
다 떴지.
땅이다, 땅.
이게 여기서는 뜸을 들이면 안 돼, 많이.
그래, 너무 뜸들이다, 여기서. 여기 원래 뜸들이면 안 되거든. 끝났다, 이거는.
진짜.
못 뽑은 거다. 못 뽑은 거라니까.
아, 이건 못 뽑은 거예요?
못 뽑은 거다, 이 말이야.
아, 진짜.
한 번 더 가라, 빨리. 아니, 뜸들이 빨리 가라, 그냥. 못 뽑은 거라니까, 이거.
아, 제발, 진짜.
와, 가라.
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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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제발, 진짜. 아, 제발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제발. 제발. 와, 뜬 거 같은데, 느낌이? 제발.
놀래긴다.
제발.
아, 씨.
아, 씨발. 아. 아. 아.
뜰 수 있다, 뜰 수 있다.
아, 제발.
뜰 수 있다. 이거 뽑아줘야 돼. 세 개 갈 수 있네, 세 개. 고.
여기 뜸 들이면 안 돼.
아. 아니, 이거 천장 시스템 씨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, 이거?
10개씩, 10개씩. 됐다.
대체.
그럼 더 살아, 그럼 더 살아. 20만치 살아, 이 하나 하는 거 보면.
29만 치. 그럼 딱 50만. 그럼 20만 원.
아, 20만으로. 아, 진짜, 진짜 부탁 좀 드릴게요. 진짜, 진짜, 아.
니 뭐 러시라고 뭐 안 뜨고 그렇게. <laughs> 몇 개 할 건데? 세 개씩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나는 내가 솔직하게. 왜냐하면 뜰 때 주거든.
어?
뜰 때 준다고.
아니 근데 3개 하면은 지금 600 날아가고 다음 판 5개 해야 된다.
날아가는 거 겁내지 마라. 이래 뒤져도 저래 뒤져도 뒤지는 건 뒤지는 거다. 근데 참 나는 그냥 세 번씩 여러 번 하는 게 맞는 거야.
제발 제발 진짜. 아 진짜.
이는 공주들이 잘 안 보더라.
아.
뭘 그럴 때마다 편하게.
4개 4개 갈게요 그냥. 아.
아니 편한 대로 해라. 안 될 것 같으면 된다. 너라 다 왔다.
와, 씨발! 와, 다행이다. 진짜 씨발 다행이다. 와, 진짜 다행이다. 아!
아, 여섯 번쩍거렸다니까.
아이 씨발 새끼야!
2층, 2층, 2층.
야!
2층, 2층.
아, 씨발. 아, 이 미친 새끼가 씨발 뛰었는데 개새끼가 진짜. 아, 씨발. 아, 형님들 잠시만요. 아, 씨.
네.
아, 씨발 또라이 새끼가 뛰었는데 개새끼가. 형님들 잠시만요. 이거 씨발 한번 노란 국물이 뚝뚝 떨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 답이 없. 아, 형님들 머리에 다시 감으면 되는 거 알지 나도. 야, 니 같으면 씨발 뽑았는데 맞으면 기분 좋냐고. 아, 내 시청자한테 씨발 웬만하면 욕 안 하는데 씨발 진짜. 아, 이게 뭔가요 이게 도대체 머리가 족같네 진짜. 이게 무슨 닭벼슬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.
계란 마사지. 계란 마사지, 계란 마사지.